안녕하세요, 라일리입니다. 여러분, 저번 영상에서 제가 간단히 프로모션 소개를 해드렸는데 잘 보셨나요? <laughs> 오늘은 이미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. 프로모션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이 밀크 오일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이 제품은 제가 추석 연휴 그쯤부터 사용을 해봤어요. 그때는 이런 제품으로 받아보지 못한 상태라 이렇게 샘플통에 먼저 받아서 사용을 해봤었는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마무리감이 촉촉하면서 보들보들 그런 느낌으로 바뀌거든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좀 보송보송? 약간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더니 그럼 언니 이걸 사용하고 나면 건조해지지 않을까요? 그렇게 걱정하는 분들이 조금 계셨어요. 근데 그렇다기보다는 제가 표현을 조금 잘못한 게 마무리감이 좀 뭔가 촉촉하면서 보들보들한 그런 느낌으로 돼요. 저같이 좀 <laughs> 변덕이 심한 피부에도 잘 맞더라고요. 이번 프로모션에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이제 계절도 바뀌는 기간이 되었고 저는 이때쯤에 스킨케어 단계를 하나씩 추가를 하던지 아니면 크림에 오일을 섞어서 사용하던지 그런 식으로 스킨케어 방식을 조금씩 바꾸는 타입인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름은 밀크 오일이지만 기존에 facial 오일이라는 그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잖아요. 그런 제품들은 피부에 좀 무겁다고 느낄 때가 좀 있었어요. 그리고 저는 좀 그런 류의 정말 오리지널 오일 같은 걸 사용하게 되면 피부에 트러블도 좀 많이 나는 편이거든요. 이번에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기존에 사용하는 스킨케어는 그대로 가져가되 그 스킨케어 사이에 이 제품만 간단하게 껴넣으면 그냥 요번 가을 겨울철에는 잘 버틸 수 있는 그런 스킨케어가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오일이 다방면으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. 이거를 저번 영상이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도 질문을 주신 분들이 꽤 많았는데 파운데이션에 섞어 써도 되나요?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. 그에 대한 대답은 네, 당연히 됩니다. 인데요. 제가 지금 화장 꽤 잘 먹지 않았습니까? <laughs> 평소에 제가 좀 추천 많이 드리는 그런 제품 중에 약간 쫀쫀하고 겉엔 약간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런 제품들이 좀 겨울철엔 약간 건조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랬거든요. 좀 특히 이런 부분이 굉장히 건조하고 코 부분 이런 데가 되게 뜨더라고요. 근데 저도 이 제품을 처음에 안내받을 때 파운데이션에 섞어 쓰면 좀 촉촉한 윤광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. 제가 테스트도 안 해보고 아, 섞어 쓰세요 라고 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런 질문들을 받아보고 이 밀크 오일과 섞어서 사용을 해봤는데 처음엔 좀 안 섞이면 어떡하지? 그런 걱정이 있었어요. 아니면 좀 무너짐이 더러워지면 어떡하지?
했는데 그런 걱정에 비해서 굉장히 섞이는 것도 제가 여러 파운데이션이랑 섞어봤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정말 잘 섞이고요. 발랐을 때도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이 파운데이션이 굉장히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제품인데요. 약간 윤광이 돌면서 좀 부드럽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지속력 좋은 파운데이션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걸 섞는다고 해서 지속력이 그렇게 떨어지거나 지저분하게 무너지는 그런 현상은 없었고요. 그냥 원래 사용하던 파운데이션이 약간 촉촉해진다 뿐이지 그 파운데이션의 기능을 좀 흐트러뜨리거나 뭐 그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제품이 바디, 막 이런 팔꿈치 이런 데 엄청 트잖아요, 겨울에는. 어차피 이 한 통 저는 정말 테스트 기간에 팍팍 썼는데도 한 요만큼밖에 안 줄었거든요. 뭐 이거는 사계절 내내 사용은 가능하지만 가을 겨울철에 그냥 바짝 써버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막 이런 팔꿈치나 막 무릎, 겨울에 좀 스타킹 신으면은 되게 피부가 까슬까슬 간지러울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그 스타킹을 신기 전에 발라줘도 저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거는 <laughs> 머리에도 발라도 되는 그런 다방면에 활용이 가능한 멀티 오일이에요. 근데 좀 얘가 완전 오일 기름지기만 한 게 아니고 약간 수분감도 포함을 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얘를 너무 양을 많이 바르면 좀 윤기가 <laughs> 많이 돌더라고요. 양 조절을 조금 조심히 하셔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기 전에 끝부분에 발라놓고 자거든요. 그렇게 하면은 머리 감고 났을 때 확실히 좀 덜 퍼석퍼석한 느낌은 있었어요. 근데 외출하기 전에 바르는 거는 조금 기름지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기 전에, 그러니까 나이트 케어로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하고 흑설탕을 섞으면 흑설탕 스크럽이 된다고 해요. 제가 사실 스크럽을 잘 하지는 않는 편이라서 먼저 사용은 해보지는 않았는데 혹시 각질 제거를 스크럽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유용하실 것 같아서 이 제품을 섞어서 사용해보시는 것도 정말 괜찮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렇게 요 밀크 오일의 활용법에 대해서 제 경험을 토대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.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프로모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? 이 프로모션은 이미 오픈을 한 상태이고요. 이 프로모션 진행 방식에 대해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 코코라일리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코코라일리 마켓이라는 플러스 친구가 뜹니다. 인스타그램에 공지를 했거나 그랬던 내용들을 올리기도 하고요. 실시간으로 1대1 상담도 가능하니까 꼭 친구 추가해주시고요. 프로모션 기간은 저희 구독자님들만을 위해서 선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오픈된 상태에서 다음 날까지만 진행이 되는 프로모션이고요. 첫 번째 구성은 밀크오일 1개를 구매하셨을 때 트루케어 8종 세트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이 제품들 제가 요거는 보여드리려고 새 거를 가져온 건데 저도 이 제품들을 사용을 해봤거든요. 이 제품 라인이 조금 순하게 나온 건지 대부분 다 좀 순하다고 느꼈던 그런 제품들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밀크오일을 2개를 구매를 하셨을 때 같은 용량인 본품 30ml를 1개 더 증정하는 2+1 같은 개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혹시나 이게 구매하기가 조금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친구분들 두 분을 모아서 같이 3명이서 이번 구성을 구매를 하셔서 하나씩 나눠 갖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구매 방법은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하나 걸어둘게요. 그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구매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. 그럼 이렇게 저희 두 번째 프로모션 설명을 마치겠고요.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린 이 오일 활용법 많이 참고해주세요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사랑합니다. <laughs> 안녕!